도지 같은 경우에도 일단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렇게 보니까 이제 하락장에서도 분명히 이제 저희 노란톡방 들어와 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조금 손실을 조금 덜 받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살펴보게 된다면은 지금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쐐기 구간 이탈 이후 retest 저항 받고 가격이 떨어진 모습이에요. 일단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같이 지금 가격이 다시 상승폭이 진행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근데 약간 애매한 게 이렇게 하락 채널 상단부를 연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이렇게 하락 채널을 작도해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최저점 꼬리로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런 하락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매수를 하게 된다면은 적어도 상승으로 가격이 진행되려면은 하락세를 돌파를 해줘야겠죠.
네.
그러면은 적어도 신규 관점이나 아니면은 이 도지코인의 차트가 상승으로 전환되려면은 적어도 이 하락 채널 상단부는 돌파해 줘야겠다라는 것을 잡아볼 수 있겠고요.
네. 음. 네.
지금 도지코인도 약간 낮은 시간봉에서 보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수렴의 형태로 가격이 응축할 것이 예상되는 모습의 차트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렴의 상단부를 돌파해 주었다 할지언정 하락 채널의 상단부도 가까운 모습이기 때문에 하락 채널 상단부를 돌파해주기 전까지는 기다리는 것이 좋겠고요. 가격이 하락을 한다.
네.
그러면은 이 상승 채널 상단부 retest 구간, 가격대로 따지면은 200원 정도 구간인데 200원 구간에서의 반등 유무가 나와주는지를 체크를 하고 200원에서 반등이 성공하게 된다?
음.
그렇다면은 단기적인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겠다라고 잡아볼 수 있겠고요.
네.
이평선 키고 살펴보게 된다면은 일봉에서의 62평 그리고 구름 구간을 지금 종가 기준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근데 이제 5이동 평균선이 지금 강한 폭으로 떨어지고 있고 5이평에서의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네.
그럼 도지코인도 상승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5이평선의 기울기가 상방으로 전환될 때, 근데 그 구간이 62동 평균선을 이탈한 구간이다.
음. 네.
그러면은 60, 이 전환이 되더라도 가격은 62동 평균선의 retest 저항을 받아줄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5이동 평균선의 기울기 전환과 62동 평균선 혹은 구름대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가격이 버텨주는지 유무가 중요하고요.
음. 네. 네.
매수를 타점으로서 지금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평단이 보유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22평의 기울기가 하반 기울기로 내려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돌파하면서 돌파 지지가 나와주면서 올라오주면 다행이겠지만은 22동 평균선에서의 1차적인 단기적인 저항이 예상되는 그림이기 때문에 20 저가 이평, 22평, 20 고가 이평 등등에서의 저항 유무를 체크하시고 그쪽 구간이 수익 구간이 나와주신다면은 이런 구간에서는 분할 익절을 하시기 좋은 구간이겠구나 라고 이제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